구월 십삼일 서울광장에서 이천십오 건강서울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올바른 의약품 사용과 다양한 건강정보의 상담까지.
백 세 시대 우리 가족 건강관리자 약사와 함께.
구월 십삼일 일요일 시청 앞 서울광장으로 오세요. 이 행사는 서울시 약사회가 함께합니다.
이 약은 언제 먹나요?
네, 이 약은 위장장애를 줄이기 위해 반드시 식사 직후에 드셔야
약물 상호작용 검토, 올바른 약 복용법, 건강 상담까지 우리 동네 주치약사.
약사는 우리 가족 건강관리자. 약국은 백 세 시대 건강관리센터입니다. 서울시 약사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난 구월 서울광장의 행사였지요. 또 하나는 그동안 진행된 라디오 캠페인이었습니다. 이런 시도들이 누구와 함께 만들어졌을까요? 그리고 이런 노력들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을까요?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김종환 선거 캠프는 여러분의 김종환 후보 출정식 참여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십삼 년 회원이 주인입니다 라는 기치 아래 행동하고 책임지는 서울시 약사회를 출범한 지 삼 년. 다양한 사업들이 그간 정체되었을 수 있었던 약사회를 개선시키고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김종환 집행부는 국민과 함께하는 약사 직능을 천만 서울시민의 가슴에 새기고자 교육이 미래다, 국민과 함께라는 대원칙으로 회장 김종환을 필두로 여섯 개의 사업단으로 출범해 문화복지, 사회참여인보, 대관 홍보 등 아홉 개의 조직으로 재편하고 지자체에서 요청하는 약물 안전사용 교육에 강사를 파견하기 위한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등 발빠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약사 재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목요 강좌를 기획하는가 하면 마흔여덟 개를 시작한 세이프 약국이 이제 백육십일 개 약국으로 늘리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내부 역량 강화를 위한 사십 주 교육, 임상 약학 강좌, 더블유 아카데미 강좌 등 우리 전문성을 향상하기 위한 수백여 가지 주제의 강좌를 통해 우리의 직능 확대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백이십이 명의 프리셉터를 배출하는 등 대외적인 연계에도 관심을 늦추지 않았죠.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는 약사들의 땀과 가치를 알리기 위한 라디오 광고를 시작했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약사의 봉사적 사명을 시민들에게 알려왔습니다. 또한 유아, 초중고생, 성인, 어르신 대상 의약품 안전사용 교육은 약은 약사에게라는 진리를 학교 현장에서 일상에까지 저변화하는 데 큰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아울러 세월호 자원봉사 약국 참여, 우리 동네 파지 수거 어르신 돌봄 사업, 가출소녀 돌봄 약국 사업 등은 사회 곳곳에서 약사회의 사회공헌 활동을 널리 알리는 기회로 이천십사 년도 서울시 여성발전기금 지원 사업에 선정돼 취약계층 여성복지 향상 공모 분야에서 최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사회 속의 약사, 시민과 함께하는 약사의 미래 가치를 보여줬고, 이 에너지를 한 곳에 모은 것이 바로 일천만 서울 시민과 일만 약사가 함께 호흡했던 건강서울 페스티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 최일선에 있는 우리 약사의 노력은 국민 의료비 절감과 건강보험 재정 안정화를 가능하게 하는 책무이자 김종환 집행부가 최대 역점을 두는 회원의 이익과 약권 수호 의지를 공고히 하고 조제, 투약, 복약지도 그 이상의 건강 상담과 국민 건강권 수호를 통한 공공적 역할의 강화는 약사 직능의 미래 비전임을 다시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시대는 새로운 아이티 기술을 무기로 우리의 직능에 어떤 변화를 이끌지 멈추지 않고 달려온 우리 김종환 집행부의 지난 삼 년을 돌아볼 때 우리에게는 더 강하고 명확한 미래가 예상됩니다. 자, 이제 새로이 출발하는 이천십육 년 삼십오 대 서울시 약사회장 선거에 임하는 우리 김종환 캠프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정부와 지자체, 국회와 의회에 우리의 발언권 강화, 또 시민 속의 약사, 지역 주민의 건강관리자로서 국민 건강을 지키는 우리 약사의 진면목을 더욱 확대해 나가는 우리의 새로운 출발에 여러분은 함께 나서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하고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